아파트 수익률로만 봤을 때는 성동구 성수동이 가장 수익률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. 성수동 3대장인 서울숲 근처 갤러리아 포레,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, 트리마제. 뭐 숫자로 뭐 따져봐야 되겠는데 체감상 반포라든지 압구정보다 더 오른 것 같아요. 지금 성수동 대장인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가 평당 3억이에요. 3억. 근데 강남처럼 반듯하지도 않고 여기 가면은 이 철길, 이 고가 철길, 상관없는 사람들이 볼 때 뭐 관광객이라든지 어쩌다 간 사람들이 봤을 때는 상당히 이국적이면서도 매력적인데, 이게 우리 동네에 있으면은 굉장히 흉물에 뭔가 위험하고 운전할 때도 뭔가 없던 공황장애까지 생길 것 같아요. 여기 달리다 보면은. 그리고 막 군데군데에서 뭔가 튀어나올 것 같고요. 그래도 우리 왜 가끔 일본 여행 가면은 이 철길 같은 게 굉장히 이국적이잖아요. 뭐 성수동 바이브로서는 뭐 특징으로서 괜찮긴 한데, 일단 내 동네고 내가 사는 지역이고 내가 투자한 지역이다 이러면은 저런 고가 위에 철길, 철도 참 빨리 지하화시키고 싶죠. 참 저게 되게 아쉬운 게 2호선이잖아요. 뭐 아무리 강북이라도 뭐 시청이라든지 도심 구간 그쪽은 다 지하화되고 강남 구간도 다 지하화인데, 유독 성수 저쪽이 뭐 공업지대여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건대서부터 해가지고 뭐 성수동, 그 다음에 한양대 다 강북 쪽은 2호선이 지상화 고가철도예요. 그때부터 강북은 무시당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성수동 지금 얼마나 좋습니까? 지난날 서러움이 지금 꽃으로 활짝 폈습니다. 평당 3억, 평당 3억이요, 3억. 대단합니다, 성수동. 성수동 화이팅!